자, 쭉 붙이세요. 팔꿈치 붙이고 다 올리고 더. 턱 안 보이시면 저기 60대. 아, 자, 쭉. 자, 쭉 팔 쭉 펼치세요. 자, 쭉 펼치세요. 자, 쭉 올리세요. 자, 우리가 빨리 어깨가 굳은 게 풀어져서. 근데 아니 진짜 20대는 이게 여기까지 올라오고 하나, 둘, 크게 최대한 크게 속근육을 풀어주세요. 둘. 자, 어제 200개 했지 오늘 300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하시라고 딱 잠깐만요. 자, 손이 뒤로 갈수록 좋아요. 실질적으로 이게 저기 약손 만드는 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손을 자꾸 개발을 해줘야 돼. 자, 몇 개? 300개. 자, 제가 다 따라 시작. 하나, 둘, 셋. 짝짝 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자, 하나 더 하겠습니다. 150개까지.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운. 자, 어깨 한번 들었다. 따라서 해야지. 그러면 못해. 집에 가서 하려면 안 돼, 나는. 네. 깨가버려서 안 돼. 자, 손 풀고 오늘 300개를 채울 거니까 안 하신 분들은 바로 윤 선생님. 자, 더 멀리! 안 보이게. 손이 안 보이게. 손이 안 보이게. 팔 흔드는 게 아니라 손목만 흔드니까 손목만.
너무 열심히 하니까
자, 털어 이제. 상관 이게 오면은 꼭 저기 저 관리하시고 나면 꼭 손 터세요. 자, 반짝반짝하면 기가 잡힐 거예요. 잡혀요, 안 잡혀요? 잡히죠? 네. 더 반짝반짝! 자, 가만히 이렇게 가만히 노공을 봐라. 손바닥 보세요. 손바닥. 자, 손바닥 가만히 느껴봐요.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열, 아홉, 쉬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수. 아이고.